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일 년 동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헤아려 보는 귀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감사하고 모든 가족들과 함께함에도 감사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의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에도 감사하는 귀한 추수감사주일이에요. 한 해 동안 감사한 것을 모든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나누고 하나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길 바랍니다. 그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스스로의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아멘 할렐루야. 기쁨이 넘쳐요. 함께 찬양해요. 아멘 할렐루야. 기쁨이 넘쳐요. 함께 찬양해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모든 오곡 백과들이 무르익는 가을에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떤 모습이든지 우리를 기쁘시게 하며 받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모든 가족들과 한자리에서 예배드림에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온몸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함께 드리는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귀한 예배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알록달록 꽃들, 찰랑찰랑 물고기들 모두 아름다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세상을 돌보고 지켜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농부 아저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지렁이야, 흙을 먹고 건강한 똥을 누워주렴.
지렁이가 땅속을 열심히 다녀서 채소가 건강하게 자랐어요.
오리야, 나쁜 벌레를 먹어주렴.
오리가 나쁜 벌레를 먹어서 곡식이 건강하게 자랐어요. 농부 아저씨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돌보고 지켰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돌보고 지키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부지런한 개미, 노래하는 배짱이.
아, 똑똑똑. 누구 계세요? 아, 저 배짱이라고 하는데.
배짱이님이요? 봄, 여름, 가을 동안 제가 부지런히 일할 때 노래만 부르던 그분이요?
아, 네. 저 혹시 저에게 먹을 것을 조금만 나누어 줄 수 있나요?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부지런히 일하지 않은 사람은 먹을 자격이 없지요. 다른 데로 가보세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배짱이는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다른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시간은 흘러 따뜻한 봄이 되었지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어, 아, 잘 잤다. 어? 무슨 소리지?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laughs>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정말 아름다운 봄이 찾아왔어. 어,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봄이 왔으면 부지런히 일을 해야지.
개미는 씨앗 가게를 찾아갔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개미님 부지런도 하셔라. 올 봄에도 일 등으로 저희 가게를 찾아주셨군요.
무당벌레님, 이번 봄에는 어떤 곡식을 심어야 잘 자랄까요?
<laughs> 제가 특별히 우리 개미님에게만 알려드릴게요. 올해는 어머머머, 아이, 저기 보는 눈이 너무 많네. 저기 개미님, 이쪽으로 가까이, 가까이. 그러니까 올해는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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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아하, 그렇군요. 그럼 올해는 몽땅 그 씨앗으로 주세요.
<laughs> 여기 있어요, 개미님. 올해도 기쁜 일들이 많이 생기길 바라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개미는 씨앗을 심고 부지런히 밭을 가꾸었어요. 어느덧 시간은 흘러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여름이 되었죠.
자, 아이고, 더워라. 올해는 무지 덥네. 휴, 잠시 쉬었다가 해야지.
흰 구름 뭉게뭉게 피는 하늘에 아침에 명랑하게 솟아오른다.
어? 또 노랫소리가 들리네?
즐거운 성경학교 하나님의 집, 아, 진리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어? 성경학교? 그게 뭐지?
어휴, 꿈틀 꿈틀
어? 아, 지렁이님, 안녕하세요.
꿈틀. 어?
이렇게 날이 뜨거운데 어딜 가세요?
어, 개미님 안녕하세요. 노래 못 들으셨어요?
노래요?
네, 요 앞 개울가에서 성경학교가 열린대요.
성경학교가 뭔데요?
아이고, 우리 개미님은 부지런히 일만 하시느라 그것도 모르시는구나. 성경학교가 뭐냐면요. 어? 뭐야? 여기 듣는 사람이 많네? <clears throat> 어, 개미님, 이리로 가까이.
어? 네?
네, 조금만 더 가까이.
어, 어, 네, 네.
네, 한 번 더 가까이.
어, 어, 네.
네. <laughs> 성경학교는 서근서근 서근 서근 서근.
아, 소근소근. 와, 정말요? 그런 곳이 있다고요?
아니요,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다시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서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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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근.
아, 정말 그런 곳이 있다고요?
그렇다니까요. 오죽하면 제가 이런 뙤약볕에 땅에서 나와가지고 거길 가겠어요. <laughs> 어떻게 같이 가보실래요?
하지만 부지런히 곡식을 갖고 와야.
아니, 아, 성경학교를 뭐 매일 하나? 딱 이틀, 이틀이면 돼요.
아, 아, 그럼 오늘은 날도 너무 더우니까 딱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번에 나 전도상 받을 수 있겠다.
나? 아, 아, 뭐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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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같이 갑시다. 예, 성경학교. 가요, 가요. 가면 돼요. 예, 가요. 음.
개미는 지렁이를 따라 교회에 갔어요. 그곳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은 흘러 어느덧 가을이 되었어요.
우와, 역시 올해도 풍년이야. 점프, 점프! 어, 예!
<laughs> 아이고, 개미님, 역시 내 말이 맞죠? 올해는 사과가 대세라니까.
음, 무당벌레님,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사실 더 감사할 분이 있어요.
어, 어, 더 감사할 뿐이요? 아, 아이고, 말해 뭐해요. 이렇게 사과가 풍년인 건 올해도 부지런히 일한 개미님 덕분이지.
어, 아, 아니에요. 아, 물론 저도 부지런히 일한 건 맞지만 이렇게 풍성한 사과가 열리게 해주신 분은 따로 있거든요. 바로 하나님이요.
하, 하나님이요?
네, 하나님께서 햇볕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바람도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 부지런히 일할 수 있는 튼튼한 몸을 주셨걸랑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게 된 거라고요.
오, 그래요? 아이고, 하나님이라는 분이 엄청 대단하신가 봐요.
네, 맞아요. 하나님이 최고예요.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이, 여기 이거 받으세요.
어, 아유, 이걸 나에게 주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당연히 나눠 먹어야죠.
아이고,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인가 봐요. <clears throat> 하나님, 저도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개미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과를 이웃들과 나누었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추운 겨울이 되었어요.
아, 아, 추워. 똑똑똑. 저 혹시 개미님?
어? 배짱이님? 어, 어, 들어오세요.
아, 아,
배짱이님, 올해도 일을 안 하셨나요?
아, 네. 제 몸은 일을 할 수가...
배짱이님, 자, 여기요. 이거 받으세요.
네? 저에게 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신 사과예요. 그러니 그냥 드릴게요. 작년에는 제가 너무 죄송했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감사의 의미로 <laughs> 노래 한 소절을. <laughs>
노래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사과가 가득한 밤. <laughs> <laughs>
어? 이 목소리는... 저, 배짱이님, 혹시 저희 집 주변에서 그동안 노래하지 않으셨나요?
아, 아, 네, 네, 네. 저는 몸이 약해서 개미님처럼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할 줄 아는 거라고는 <laughs> 노래뿐이라.
음, 배짱이님, 배짱이님이 불러주신 노래 덕분에 힘내서 부지런히 일을 할 수 있었는걸요.
네? 아, 저, 정말이요? 어, 제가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곤충이었다니.
네, 게다가 배짱이님 덕분에 성경학교 가서 하나님까지 만날 수 있었어요. 감사해요.
게다가 하나님까지? 우와, 저, 저 개미님, 우리 함께 감사의 노래를 불러요.
어? 어, 저는 노래를 잘 못하는데.
자자자자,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나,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아, 아니, 나, 아휴, 아, 개미님 진짜 노래를 정말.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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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어, 노래보다는 부지런히 일을 잘하는 편이시군요. <laughs> 그럼 노래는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저는 부지런히 일을 할게요. 배짱이님이 멋진 노래를 불러주세요.
<laughs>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우와! 부지런한 개미, 노래하는 배짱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멋진 친구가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기쁨으로 나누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방긋 웃으시는 추수감사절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이 감사할 것을 헤아려 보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감사를 전하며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자라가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모든 가족들, 세계 열방의 모든 어린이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또 주님이 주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기르시고 또 입히시고 돌보아 주신 것 감사해.